A가 가진 구슬은 B가 가진 구슬의 일과 이분의 일 배, C가 가진 구슬은 B가 가진 구슬의 일과 이분의 일 배입니다. A, B, C 세 사람이 가진 구슬은 B가 가진 구슬의 몇 배입니까? 그러면 A, B, C 세 사람이 가진 구슬을 각각 A개, B개, C개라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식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. A는 B 곱하기 일과 이분의 일로, C도 B 곱하기 일과 이분의 일로 나타내 줄 수 있죠. A가 가진 구슬과 C가 가진 구슬은 모두 B가 가진 구슬의 일과 이분의 일 배라고 했으니까요. 자, A, B, C 세 사람이 가진 구슬의 수를 어떻게 구할 건가요? A 더하기 B 더하기 C로 나타내 볼 수 있죠. 그런데 A는 B 곱하기 일과 이분의 일과 같다라고 했어요. 그 다음에 더하기 B 더하기 C는 B 곱하기 일과 이분의 일과 같더라. 자, 요렇게 식을 표현해 둘 수 있겠죠. 그러면 요 가운데 있는 B를요, 우리가 B 곱하기 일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랬을 때 일과 이분의 일이나 일이나 일과 이분의 일에 모두 지금 B를 곱해준 거잖아요. 따라서 B를 한 번 곱하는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죠. B 곱하기 괄호 안에 일과 이분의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과 이분의 일 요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B 곱하기 일과 이분의 일, 일과 이분의 일을 더하면 삼이고 여기다 일을 더하니까 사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. A, B, C 세 사람이 가진 구슬은 B가 가진 구슬의 몇 배입니까? B 곱하기 사는 B의 네 배 요렇게 표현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므로 문제의 답 네 배로 나타내 줄게요.